다른 사람의 의견이나 기분, 행동 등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기 위해 시간, 에너지, 행복을 낭비하는 것을 멈추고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단 하나에 집중하자. 그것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다른 사람을 어떻게든 관리하려는 노력을 멈추면 당신은 그동안 자신도 모르는 타인에게 내주고 있던 힘이 생각보다 훨씬 더 크다는 걸 깨달을 것이다. Let them 이론이란 자유에 관한 이야기다. 내버려두자라는 간단한 말로 당신은 다른 사람을 관리하려는 부담에서 벗어날 수 있다. 다른 사람의 생각과 말, 행동에 대한 지나친 집착을 거두면 그제야 자기 삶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긴다. 다른 사람에게 반응하던 삶을 멈추고 진짜 나의 삶을 살게 된다. 다른 사람을 관리하거나 기분 좋게 하느라 자신을 몰아세우지 않고 그들을 내버려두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것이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멈출 때 에너지 낭비도 멈춘다. 그리고 자신의 시간과 마음의 평안, 집중력을 되찾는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하는 시간을 최대한 행복하게 보내는 것이다. 당신을 해방시킬 한마디, 내버려두자. 어디를 갈 때마다 가족들이 늑장을 부려도 내버려두자. 사람들이 내가 올린 사진을 싫어해도 내버려두자. 친척들이 내 직업에 대해 뭐라 해도 내버려두자. 빵집에 베이글이 다 떨어졌다 해도 내버려두자. 이웃집 개가 종일 짖어도 내버려두자. 내버려두자라는 이 간단한 말이 모든 것을 바꾸었다. 신경 쓰이던 것들이 더 이상 신경 쓰이지 않았다. 짜증나게 했던 사람들이 더 이상 짜증나게 느껴지지 않았다. 그동안 삶을 통제하기 위해 단단하게 움켜쥐고 있던 마음이 조금씩 느슨해지기 시작했다. 내버려두자라는 말을 많이 할수록 내가 걱정하던 많은 것이 내 시간이나 관심을 쏟을 가치가 없는 일이었음을 알게 되었다. 친구가 이번 주말 브런치에 당신을 초대하지 않아도 내버려두자. 정말 마음이 끌리는 상대가 내게 집중하지 않는다 해도 내버려두자. 다른 사람을 나의 기대에 맞추려 하면 너무 많은 시간과 에너지가 낭비된다. 친구들이 여행을 가게 내버려두자. 그들이 함께 주말을 보내도록 내버려두자. 그들이 나 빼고 즐겁게 지내도록 내버려두자. 나는 통제하려는 충동이 매우 원초적인 곳, 바로 두려움에서 생겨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배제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 호감을 얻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통제하지 못하면 모든 것이 무너질 거라는 두려움. 그리고 이 두려움은 다양한 방식으로 나타난다.
우리는 자녀가 반드시 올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려고 아이들 주위를 맴돈다. 배우자 또는 연인이 혹시 실수할지 모른다는 걱정에 그들의 습관을 고쳐주려고 한다. 심지어 친구의 인생이 어떻게 펼쳐져야 할지 우리가 더 잘 알고 있다는 생각에 우리의 의견을 그들에게 강요하기도 한다. 사실 어떤 통제도 실제로 기분을 나아지게 하지 않는다. 사람과 상황을 통제하려 한다고 해서 두려움이 가라앉진 않는다. 오히려 증폭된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통제하려고 할수록 더 많이 불안해지고 스트레스를 받는다고 모든 심리학자가 입을 모아 말한다. 자신에게 집중하자. 진정한 힘은 거기에 있다. 내버려두기는 통제권을 넘겨주는 게 아니라 되찾는 것이다. 우리가 분노, 증오, 부정적 감정을 키우지 않고 반응하는 방식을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한 궁극적인 힘을 행사하게 된다. 사람들이 내 아이디어를 무시해도 내버려두자. 다른 아이디어를 채택하도록 내버려두자. 내버려두기는 그들이 누구인지를 보여준다. 그들의 무례함은 당신과 관계가 없다. 중요한 질문은 당신에게 이렇게 행동하는 사람과 왜 함께하고 싶어 하는지다. 함께할 이유가 없다. 당신의 에너지를 이미 떠난 사람을 쫓는데 낭비하지 말자. 대신 당신이 통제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자. 감정을 소화하고 당신은 당신을 존중하는 사람을 만날 자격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자. 통제하기를 더 많이 포기할수록 더 많이 얻을 것이다. 성인이 되면 자신의 사회생활은 자기 책임이다. 더 많은 재미를 원한다면 소파에서 일어나 멋진 사회생활을 만들어가야 한다. 다른 사람이 항상 나를 끼워줘야 한다는 기대를 내가 멈추자. 인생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지자. 내가 살펴봐야 할 더 깊은 문제는 내가 파악하자. 사람들에게 내가 더 적극적으로 다가가자. 성인이 되면 삶, 행복, 건강, 치유, 사회생활, 우정, 경계, 욕구, 성공이 모두 자신의 몫이다. 누군가 와서 당신을 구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고 요금을 지급하고 사회생활을 하고 상처를 치유하고 꿈꾸던 파트너로 변하고 당신이 최선을 다하도록 동기부여해주기를 바랐다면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아무도 오지 않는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탓하거나 다른 사람의 허락이나 초대를 기다리는데 보내는 시간은 낭비다. 그런 시대는 끝났다. 결국 책임감은 반응하는 능력일 뿐이다. 시간과 에너지만 기꺼이 투자한다면 당신은 원하는 것을 무엇이든 만들 수 있다. 따라서 사소하고 얕고 중요하지 않은 일에 이들을 낭비하는 것을 멈춰야 한다. 그리고 당신이 통제할 수 없는 단 한 가지, 즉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노력을 멈춰야 한다. 그들이 자기 삶을 살게 내버려둘수록 당신의 삶은 더 좋아진다.
사실 모든 이메일에 답장을 보낼 필요도 없고 모든 대화에 참여해야 하는 것도 아니며 항상 최종 발언권을 가져야 하는 것도 아니다. 목표를 달성하고 좀 더 집중하고 자신감을 높이고 더 행복해지려면 다른 사람에게서 스트레스 받는 것을 멈춰야 한다. 어떤 스트레스를 얼마나 오랫동안 받을지는 스스로 결정해야 한다. 이제 나에게 가장 중요한 것을 위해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되찾을 때다. 당신에겐 다른 사람의 생각을 통제할 힘이 없다. 따라서 다른 사람의 생각을 두려워하거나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완전한 시간 낭비다. 다른 사람의 의견을 두려워하는 대신 그들이 원하는 대로 생각하도록 내버려두자. 단 한 번뿐인 거칠고 소중한 인생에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자. 중요하지도 않은 사람이 내 삶을 망치게 두지 마라. 스스로에게 자랑스러울 수 있는 결정을 내려라. 남의 감정 관리는 내 몫이 아니다. 사실 성인도 아이들만큼 감정적이다. 다른 사람의 반응을 관리하는 것은 당신의 몫이 아니다. 다른 사람의 정서적 미숙함이 당신의 선택을 좌우하는 한 당신은 자기 삶의 우선순위에서 늘 맨 뒤로 밀려날 것이다. 멜, 대부분의 성인은 그냥 어른 몸 안에 8살짜리 아이가 사는 것과 같아요. 다음에 그 사람과 함께 있다가 그 사람이 하는 말이나 행동 방식 때문에 감정이 올라오면 그 사람 안에 있는 8살 아이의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왜냐하면 당신이 설명한 그 모습은 8살 아이의 정서적 성숙도를 지닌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좋든 싫든 대다수 사람이 그래요. 사람들 대부분 자신의 감정을 건강한 방식으로 처리하는 방법을 모른다. 내버려두자. 성인이 8살 아이처럼 행동할 때마다 내버려두자. 그들이 침묵하게 내버려두자. 폭발하게 내버려두자. 피해자인 척하게 내버려두자. 토라져 있게 내버려두자. 그런 상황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부인하게 내버려두자. 8살 아이처럼 행동하는 사람과의 관계에 더 많은 시간을 쏟을수록 마치 그 사람의 부모가 된 것처럼 느껴질 것이다. 내적으로 많이 성숙해져야 하는 사람을 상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그 사람에게 기꺼이 쏟을 시간과 에너지의 양에 대해 더 건강한 경계를 설정할 수 있다. 모든 인간은 인생에서 각자 다른 패를 받았고 다른 사람이 쥐고 있는 카드는 통제할 수 없다. 다른 사람의 패를 들여다보는데 더 많은 시간을 쓸수록 전체 게임의 핵심을 더 많이 놓치게 된다. 당신은 인생에서 누군가를 상대로 경쟁하고 있지 않다. 그들과 함께 게임을 하고 있다. 누군가는 늘 당신보다 좋은 카드를 가지고 있을 것이다. 인생이라는 게임에서 승리하려면 자신이 가진 카드에 집중하고 그 카드로 무엇을 할지 선택해야 한다. 다른 사람의 인생 또는 행운을 질투하며 비교하는 것은 시간 낭비다.
사람들이 자신의 삶을 살도록 내버려두자. 나는 내 삶에 집중하자. 당신은 자신을 괴롭히면서 인생을 낭비하기에 너무 똑똑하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수록 더 좋은 관계를 맺게 된다. 성인의 우정은 생겼다가 없어졌다가 한다. 우정을 기대하면 우정이 깨진다. 좀 더 유연하고 능동적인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항상 내버려두고 내가 하자라고 말해야 한다. 그들이 떠나도록 내버려두자. 새로운 친구를 우선시하도록 내버려두자. 나와 보낼 시간이 없대도 내버려두자. 나에게 문자를 보내지 않아도 내버려두자. 나를 끼워주지 않아도 내버려두자. 나 없이 브런치를 먹어도 내버려두자. 멋진 우정을 가능하게 하는 세 가지 요소가 있다. 바로 근접성, 타이밍, 에너지다. 친구가 멀어지거나 사이가 틀어지거나 연락이 끊기면 우정의 세 가지 필수적인 기둥 중 하나 이상이 빠져있기 때문이다. 연락이 끊겼다면 행운을 빌어주자. 멜 로빈스 저자의 Let Them 이론이라는 책이었는데요. 약간 좀 내려놓음? 이런 거 생각나죠. 그러니까 남은 내가 어떻게 바꿀 수 없잖아요. 내 생각도 하나 이렇게 컨트롤이 잘 안 되는데 막 싫은 생각을 안 할 수 없잖아요. 막 나는 거는 나는 거고. 하물며 남이 뭐 어떻게 살든 어떻게 생각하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거 에는 집착을 버려라. 이게 신기하게 자기계발서 같은 말인데요. 그러니까 자기계발서를 읽고 나서 그 읽은 직후에 제일 효과가 좋잖아요. 당장에 뭐 할 수 있을 것 같고 심지어 그 읽으면서 좀 팁을 얻은 거 바로바로 실행하기도 하고 또 한동안 안 읽으면 또 사라진단 말이죠. 이 마음가짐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통제할 수 있는 거에만 집중하자. 이게 에픽테토스도 한 말이잖아요. 에픽테토스가 통제할 수 없는 일에는 이제 집착을 버려라 라고 했는데 이게 들으면 마음이 되게 편해지는데 또 살다가 보고 이제 일을 하고 막 이러다 보면 그게 또 잊혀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순간 보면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것에 집착을 하고 있고 아 그래서 또 마음이 괴로웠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 책은 좀 우리가 겪을 법한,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실 거 아니에요. 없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친구 무리가 친했다고 생각했는데 알고 보니 뭔가 그렇게 나를 반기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고 나 없이 되게 제 얘기를 재밌게 하는 뭐 그런 그룹챗 같은 데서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어제도 제가 어젯밤에도 가만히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기대를 하면 삶이 좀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모든 것이 다 기대잖아요. 어떻게 보면 나 자신에 대한 기대 이런 걸로 뭔가를 좀 노력을 해서 뭐 발전할 수도 있고 뭔가 성취해서 더 나아갈 수도 있긴 하지만 또 그 기대만큼 상처를 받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인생 모든 게 밸런스인 것처럼 이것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내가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용도로 쓰면 좋겠지만 내가 너무 괴롭다면 let them 이론처럼 이렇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내버려 두기, 내버려 두자 이런 마음을 가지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한 게 사람이 은근히 두 명만 모여도 기싸움이 있잖아요. 은근히 뭔가 잘 지낼 때야 잘 지내죠. 근데 살짝 이제 뭐랄까요, 좀 슬쩍 기분 상하는, 뭐 성인이 돼서 막 치고받고 막 막말하고 욕하고 그렇게 해서 싸운다기보다 미묘한 감정 싸움, 그러니까 기분 상함 이런 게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알면서도 일부러 상대방을 긁으려고 그런 말을 할 때도 있고, 그런 걸 또 알면서도 그거 들으면 일단 기분이 나빠서 또 반박을 하고 그러다가 틀어지고 이러는데, 책에서 나온 것처럼 모든 사람은 8살짜리가 마음에 있고 그냥 그게 이 사람이 지금 내보이는 모습이구나. 신기한 게 그런 거야. 바득바득 이렇게 반응을 하고 그러면 그 사람들이 되게 또 기뻐하더라고요. 그 돼지랑 같이 싸우고 <laughs> 돼지랑 같이 싸우고 그러면 돼지만 기뻐한다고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좀 뭔가 좀 급이 안 맞는, 뭐 왜 이렇게 유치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이랑 그런 식으로 논쟁을 하게 되면 그냥 상대방이 어떻게 생각하든 멈추는 게 뭔가 진짜 진짜 굉장한 호글 한 방, 한마디 걸로 제압할 수 있는 것이 생각나지 않는 이상 그냥 내버려 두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러면 이제 그 사람도 판단을 하겠죠. 나랑 더 친해지고 싶은 건지 이제 더 이상 관계를 악화시키고 싶지 않으면 멈추잖아요, 자기도. 근데 만약에 내가 멈췄는데도 그 사람이 계속 하고 있다. 그러면 뭐 진짜 끝인 거죠, 뭐. 진짜 괜찮은 게 그런 사람과 친해질 필요 없잖아요. 그런 사람이 내 인생에 있어봐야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나를 존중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래, 떠나거나 말거나 상관없다. 좀 슬프지만 사실이잖아요. 영원히 죽을 때까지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어느 정도 역할을 하고 떠나가고 이런 역할을 할 텐데 인생에서 나를 상처 주면서까지 내가 내 자신이 싫어질 때까지 버티면서 누군가 관계를 지속해야 될 그런 가치가 있는 사람은 없다. 이런 마음을 가지면 오히려 올바른 사람들을 좀 끌어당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그 진흙탕에 같이 들어가서 싸우지 않는다는 그것만으로도 내가 나를 존중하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괜찮다, 내버려두자 이런 생각하니까 마음이 되게 편해졌어요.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는 내가 그 세상에 사람들이 하는 일이잖아요. 넷플릭스에서 최근에 뜬 서울 자가의 대기업 다니는 김부장 이야기라는 이제 그 드라마가 떴는데 그거 봤는데 그 장면이 하나 생각이 나요. 그러니까 너 1년만 더 참고 승진하자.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하고 잘하는 승진을 해야 마땅한 사람한테 다른 사람을 밀어주려고 그 사람한테 좀 참아라 이번 연애는 그런 얘기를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게 뭐 깜짝 놀랄 일은 아니잖아요. 이게 있잖아요. 심지어 그렇게까지 말을 해주지도 않고 지 마음대로 그러니까 밀어줄 사람을 밀어주는 그런 것도 많은데 의욕이 떨어지긴 하지만 어쩔 수 없다. 그냥 일어나는 일이다. 그냥 받아들이고 이직 준비를 하는 거가 나을 것 같고 혹시 또 모르죠. 옮기는 회사가 더 나을지도. 아무튼 여러분이 겪는 일이 모든 게 다 여러분이 한 만큼 돌려받거나 뭐 여러분이 잘못해서 뭔가 나쁜 일이 생기거나 이런 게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의외로 아닌 경우가 훨씬 더 많기도 하고. 살면서 겪는 일들에 너무 의미부여를 하지 않는 거, 그냥 내버려 두는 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게 패배주의적으로 살자 이게 아니라 내가 할 만큼 하되 그 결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는 그냥 내려놓자. Let them 이론이었는데요. 좀 뭔가 통제 이런 거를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 읽으면 뭔가 마음이 좀 가벼워지시고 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음이 좀 내려놓는데 도움도 되고, 아, 내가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았구나. 아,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 것 같고, 아무튼 마음이 좀 가벼워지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